똑GPT에 물어보세요.
아이가 대학 갈 즈음이면 저는 은퇴할 나이인데 생활비랑 아이 교육비를 국민연금이랑 퇴직연금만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아쉽지만 그걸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법정 정년은 만 60세지만 국민연금은 만 65세부터 받을 수 있어서 5년 동안은 소득이 비게 돼요. 이때 만 55세부터 받을 수 있는 연금저축이 연금 공백을 메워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저축은 은행 통장으로 이미 하고 있는데요. 연금저축계좌에서 하면 특별히 더 좋은 점이 있나요?
세제 혜택 덕분에 넣는 것보다 계좌에 돈이 더 많이 쌓여요. 모을 때는 저축액 일부를 세액공제로 돌려받고, 굴릴 때는 일부 세금을 연금 수령 시기까지 미루고, 받을 때는 연금 형태로 수령 시 소득세를 깎아줘요.
연금저축 상품이 너무 많던데 어떤 걸 골라야 하죠?
크게 두 가지예요. 연금저축보험은 보험사가 알아서 안정 운용하지만 수익률이 낮은 편이고, 연금저축펀드는 ETF, 펀드에 투자해 수익률이 높은 편이지만 상품을 직접 선택하여 운용해야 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연금저축펀드 운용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은퇴 시점에 맞추어 주식 등 위험자산 비중을 자동 조절해주는 TDF도 좋은 대안입니다.
부모님을 보니 은퇴 후에도 큰돈 쓸 일이 생기던데 혹시 급하게 목돈이 필요하면 중간에 뺄 수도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의료비처럼 목돈이 필요해지면 꺼내 쓸 수도 있어요. 다만 중도 인출 사유에 따라 소득세율이 달라져요. 3개월 이상 요양 등 부득이한 경우에는 연금 수령처럼 3.3에서 5.5%이지만 그 외엔 16.5% 세율이 적용돼요. 모을 때 받았던 세액공제 혜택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낼 수도 있어서 신중해야 해요.
그럼 연금저축을 어떻게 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죠?
세 가지를 꼭 기억해 두세요. 하나, 일찍 시작하고, 둘, 많이 저축하고, 셋, 오랫동안 나눠받기. 복리의 마법 덕분에 일찍 시작할수록 같은 돈을 넣어도 더 많이 쌓여요. 세액공제 한도까지 넣고 공제받은 돈도 그대로 다시 저축해요. 오랫동안 연금으로 나눠받으면서 남은 돈은 계속 불려요. 슬기로울 연금 생활, 똑부리랑 같이 준비하세요.